우선은 되게 오랜만이죠. 지금 하고 있는 게 LCK T1 대 담원기아 bottom 라인전 어제 했던 거 리플레이 파일 받아가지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 이게 T1 대 DK 1세트인데 1세트에서 특이점은 T1에서 케이틀린을 처음이에요. 거의 처음이에요. 거의 처음. 거의 아펠이나 징크스 요런 느낌으로 가져갔었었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T1에서 케이틀린을 선pick으로 가져왔어요. 그리고 T1에서 선pick으로 가져오니까 거기에 대항하기 위해서 징크스랑 레오나 뽑고, 레오나 뽑은 걸 보고 캐럭으로 완전 bottom 라인전을 세게 가겠다고 선언했죠. 이거는 선언한 상태로 게임을 진행했고, 이거 보면 대충 알 수 있는 게 지금 양쪽 다 케이틀린 럭스가 bottom push 라인을 잡을 거잖아요. 그래서 양쪽 정글이 둘 다 역buff 스타트합니다. 케이틀린 럭스 상대로 DK가 bottom 라인전을 너무 잘해줘가지고 지금 징크스가 어떤 선택을 했냐면, 다른 징크스들 지금 요새 구마유시 선수의 마법 드는 룬 세팅으로 징크스가 거의 다 기발에다가 마법을 드는 쪽으로 바뀌었거든요. 근데 케이틀린 럭스 상대로 라인전을 안 밀리려고 덕담 선수가 이번 룬 세팅 자체를 치속에다가 쿠키를 들었어요. 거기에다가 long sword 3포션을 들어줘가지고 라인전에 되게 치중하는 룬 세팅을 들어줬고, 그 룬 세팅을 바탕으로 처음에 선push가 케이틀린 럭스 상대로 레오나 징크스가 안 밀렸어. 오히려 선 2렙을 따내줬죠. 그리고 이 선 2렙으로 럭스 플래시까지 깔끔하게 잘 뺐는데, 이렇게 뺐음에도 불구하고 DK bottom이 결국 포탑골드를 다 내줬던 게 지금 이렇게 잘한 모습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여기에다가 지금 여기 kill까지 나와요. 사실 여기서 귀환 타고 있는 구마유시 선수를 끊어내줍니다. 근데 여기서는 구마유시 선수 대체로 되게 잘해줘가지고 레오나까지 데려가는데 성공하긴 했는데, 그래도 중요한 점이 지금 럭스 케이틀린 spell이 다 나가요. 그래서 사실 지금 여기까지 보면 DK 쪽은 DK 쪽 생각한 대로 게임이 잘 풀렸는데 T1은 또 T1이 생각한 대로 게임이 또 풀렸어. 여기서 지금 담원기아 보듀오가 T1의 보듀오의 spell을 다 빼버리는 바람에 이제 bottom 듀오가 push 라인을 못 잡는 상황을 만들 수 있었었는데, 여기서 레오나가 top 쪽 로밍을 한번 가버리는 바람에 여기서 럭스랑 신짜오는 아래쪽 시야를 잡고 레오나는 위쪽 무빙을 한번 쳐주거든요. 이 차이 때문에 top은 조금 풀릴지라도 bottom 라인전의 주도권을 잡았던 걸 풀어내질 못했어요. 이게 되게 큽니다. 여기서 포탑골드를 한번 더 케어 double kill을 당했던 보듀오가, 여기서 DK 보듀오가 2대2 교전을 되게 잘해줘가지고 솔kill을 당해요. T1 bottom이.
솔kill까지 당해요. 이럼에도 불구하고 T1은 여기서 전령 쪽으로 자연스럽게 그 힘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지금 bottom 구도는 조금 망가졌다고 표현해도 되겠죠. bottom 구도는 원래 자기들이 생각했던 대로 안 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령 쪽으로 아예 포기해요. 지금 미니맵을 보시면 아시겠는데 지금 DK 쪽 레오나랑 비에고가 위쪽으로 움직이고 있을 때 신짜오랑 럭스는 아래쪽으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타이밍에 오히려 bottom 포탑골드가 더 나가게 돼요. DK bottom 포탑골드가. 그러니까 T1은 처음에 조합을 짠 대로 케이틀린 럭스는 무조건 bottom 포탑골드를 먼저 밀겠다라는 그 생각대로 T1은 움직인 거고, DK도 DK의 생각대로 움직였는데 이 게임의 결과 자체가 T1의 승리니까 T1이 옳은 판단을 한 게 된 거겠죠. 여기서 DK가 오히려 전령을 챙긴 게 큰 손해가 돼버려요. 그리고 여기서 교전을 한 번 더 DK가 잘해줘. 그래도 T1은 자기들이 생각했던 대로 게임을 움직여가지고 이 게임을 끝까지 진행하거든요. 지금 여기까지 딱 보면서 알 수 있는 게 T1은 T1 조합대로 계속 움직였고 DK는 DK 자기들이 짠 조합대로 움직였는데 결국 T1의 수가 좀 더 앞섰다고 보면 되겠죠. T1 쪽에서 bottom 쪽에서 사고가 났음에도 자기들 케이틀린 럭스 뽑은 그대로 bottom 라인 좀 계속 푸시해줘가지고 데스가 나와도 결국 게임에서 주도권을 놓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죠. 그리고 지금까지 골드 차이는 요렇게 답니다. 3kill을 먹은 징크스가 케이틀린 상대로 300골드밖에 앞서지 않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T1 bottom은 이제 그대로 top으로 갑니다. 이제 계속 포탑골드 먹는데 그 라인 푸시해주는데 중점을 둬요. 케이틀린이 단 한 번도 라인을 푸시하는 걸 쉰 적이 없어요. 이 게임 내내. 여기서 레오나가 되게 잘 숨어 있어가지고 한번 꺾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데스가 나와도 T1 보티오가 그렇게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가지고 팀적으로 그렇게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가지고 본인들의 조합을 계속 살린다는 게 T1 bottom의 특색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거다, 이거. 지금 이 장면이 어떤 장면이냐면 두 번째 지금이 15분 두 번째 전령 대치 상황인데 지금 T1 선수들이 완벽하게 인원 분배를 했거든요. 적팀에서 변수를 만들어주시는 게 아리 그리고 레오나 이 두 개의 챔피언 정도고, 비에고 같은 경우에는 킬이 나와야 변수를 만들 수 있으니까 각자 인원 분배를 완벽하게 한 게 미드 쪽에서 푸시 자체 라인이 박혀가지고 미드 1차 터지는 걸 케이틀린이 방지해줘요. 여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주면서 그리고 이쪽 두 부시의 시야를 먹어줌으로써 럭스랑 나르가 요 부시에 포진됨으로써 적팀이 전령을 치는 걸 방지해주고, 그리고 위쪽 라인을 top 라인을 클리어해주면서 아지르가 아리를 계속 마킹해줘요.
이 플레이 때문에 담원기아 입장에서는 미드 선push를 잡아도 이득 볼 수 있는 게 없고, 또 전령을 치기에는 이쪽 시야가 없어가지고 전령을 치지도 못하고, 아리가 변수를 만들기에는 아지르가 마킹을 하고, 모든 게 다 T1의 손 안에서 지금 놀고 있는 이런 모습이 지금 여기서 나오고 있습니다. 분노 관리를 잘 낸 나르랑 럭스가 이 부시 잡고 있으니까 여기를 아예 못 뚫죠. 그래서 결국 요쪽을 억지로라도 뚫어보려고 지금 노력을 하는데, 노력을 하다가 이제 아리가 뭐라도 만들어 보겠다고 다가오니까 페이커 선수가 곧 마킹해주고, 이런 식으로. 아리가 마킹을 못 해주니까 이쪽 시야도 좀 애매해요. 애매하게 못 뚫었어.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전령을 T1 쪽에서 먹고 손해를 하나도 안 봤죠. 깔끔하게. 각자 인원 분배가 되게 깔끔하게 잘 된 장면이 아닐까. 그러니까 선수들 각자 개개인 할 영역을 다 잘 나눠가지고 그 플레이를 다 수행해준다고 보면 되겠죠. T1은. 근데 케이틀린이 진짜 스킬 되게 잘 빼준다, 이런 거. 요런 부분에서 스킬 너무 잘 빼주지 않아? 여기서 럭스 플 빠져가지고 좀 애매할 수도 있는데, 케이틀린이 회피기 이용해가지고 적팀 중요 스킬 씹어가지고 또 구도 좀 망가졌어, 저쪽에서. 아, 여기다, 여기다. 이건 만약에, 뭐야 이거. 아리 어떻게 죽었는지 궁금하죠? 이거 본대회에서는 여기밖에 안 보여줬죠. 여기 어떻게 잡았냐면, 제우 선수가 여기 숨어있다가 아리 완벽하게 막았어요. 그러니까 변수를 만들어야 되는 아리가 계속 없어요, DK 입장에서. 아지르가 메이킹할 수 있는 상황에서는 나르가 마킹해주고, 나르가 메이킹할 수 있는 상황에서는 아지르가 마킹해주고. 그러니까 쇼메이커 선수 아리를 완벽하게 묶어놨어, 티어 쪽에서. 좀 나 좀 이거 불쌍했어요. 이거 덕삼 선수가 반응했거든요? 근데 만약에 덕삼 선수가 돌풍을 안 가고 크라켄을 갔더라면 그 돌풍으로 째지 않았을 텐데. 저거를 반응했는데 돌풍으로 반응해가지고 레오나는 플래시로 반응하고 넘어갔는데 <laughs> 덕삼 선수 돌풍으로 반응해가지고 쳐내져 버렸어. 지금 20분, 21분 정도 시간에 럭스의 속박에 연계해가지고 아지르가 아리를 잘라내는 이 장면. 여기서 케이틀린은 무엇을 해줬을까요? 케이틀린은 미드 선push를 잡은 다음에 시야가 없는 부시에 렌즈를 통해서 시야를 확보해서 깔끔하게 아리를 잘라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돌풍으로 마무리까지 멋있는 모습이었어요.
그리고 이 장면은 사실 구마유시 선수의 요 플레이보다는 여기가 명품 플레이였죠. 여기 럭스의 진짜 쥐어짜는 마나로 마지막 썼던 Q 한방. 여기서 보조를 둘 다 묶어버리는 바람에 담원기아가 완전 끝났죠. 이 게임이. 유리했던 이 게임이. 묶자마자 깔끔하게 페이커 선수랑 오너 선수가 반응해줘가지고 위쪽에서는 제우스 선수랑 구마유시 선수가 버돌 선수 그웬 잘 마무리해주고, 그래서 아래쪽에서는 독주를 미드 정글 서포터가 마무리해주고 깔끔하게 바론까지. 사실 이 게임이 좀 이렇게 된 거는 그 제우스 선수가 원래 버돌 선수 상대로 밀렸어야 되거든? 근데 하나도 안 밀렸어. 그게 되게, 되게 컸어요. 그게 오히려 그 DK 쪽에서 bottom에서 얻은 걸 바탕으로 위쪽에다 뿌린 거고, 그 T1 쪽에서 bottom에 자원을 몰아준 거야. 근데 신기한 게 제우스 선수가 라인전을 또 이겼어요. 그 와중에. 제우스 선수 입장에서는 개인만 있었거든. 도움이 없었고. 근데 이거는 조합 자체가 지금 케이틀린 럭스 골라가지고 이렇게 된 거라.
Triple kill.
보면 이게 구마유시 선수가 안정적인 원딜인 게 여기서 나오는 게 되게 공격적인 원딜이라고 다들 알고 있잖아. 상당히 똑똑하고 안정적인 원딜인 게 위험한 스킬에 대한 인지를 정확하게 하고 있고 거기에 대한 대처가 완벽하게 안정적인 포지션에서 해줘요. 절대 위험한 위치까지 안 나가요, 구마유시 선수. 이게 여기까지만 보면 그 원딜이 제일 앞에서 지금 위험하게 앞에 나가 있는 상황으로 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진짜 적정한 사거리 안에서만 때려요, 구마유시 선수는. 절대 위험한 위치까지 안 나가고 위험한 위치가 되면 그 순간 자기가 사용할 수 있는 이동기랑 스펠을 사용해가지고 안전한 위치를 만들어요, 강제적으로. 그래서 적팀을 빨아들이는 원딜이에요. 되게 똑똑하고 안전하게 하는 원딜이야, 구마유시 선수가.
Blue team triple kill.
분리해서 구마유시 선수가 물리면 대부분 물리는 게 아니라 빨아들이는 느낌이죠. 상당히 안정적인 위치에서 자기 스펠 이용해가지고 굴릴 줄 아는 선수고, 또 안정적으로 수비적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또 그 와중에 각이 나오면 되게 공격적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되게 되게 신기한 원딜이죠.
Red team's turret.
라인전은 되게 센데 되게 안정적인데 또 공격적이야.
Blue team is slain.
원딜 이상형이라고 보면 되겠죠, 지금 구마유시 선수가 플레이하는 거 보면. 공격적인 원딜이 아니에요, 구마유시 선수는. 되게 똑똑하게 안정적으로 플레이해주는 원딜이에요. 기본기 그대로 지키는 원딜.
Red team's turret has been destroyed.
근데 대부분 그 수비적인 원딜이라고 평가받는 사람들이 라인전이 약하거든요. 근데 구마유시 선수는 수비적인 느낌보다는 그냥 안전한 느낌이야. 안전한 느낌. 느낌이 많이 다른 느낌. 이 게임은 이제 거의 다 끝났죠, 이제?
Blue team's turret has been destroyed.
Red team's turret.
공격적인 원딜은 데프트 선수 느낌이죠.
Red team's turret has been destroyed.
우지 선수, 데프트 선수. 이 선수들이 좀 공격적인 느낌. 아, 결국 리그에서 우승하는 원딜들은 공격적인 원딜보다는 그 구마유시 선수 같은 육각형 원딜들이 우승하시더라. 바이퍼 선수도 약간 구마유시 선수 스타일이죠. 굳이 굳이 따지면. 그리고 이게 마지막 바로 28분, 29분 바로 난타입니다. 이게. 그 T1 달라진 점은 옛날에는 이런 오브젝트 끝까지 절대 안 쳤죠? 근데 이제 그냥 끝까지 칩니다. 이게 되게 많이 달라진 점이고 이게 강팀의 면모죠.
Blue team double kill.
이게 각이 나오면 공격, 이런 모습 때문에 구마유시 선수가 공격적인 원딜이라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구마유시 선수는 상당히 안정적인 원딜이 그냥 각이 나오면 거기에 각이 완벽하게 행할 뿐이지, 거의 완벽하게 각을 보는 선수지, 되게 그한 선수, 안정적인 선수.
Blue team triple kill. Team double kill.
이 구마유시 선수가 이렇게 공격적인 모습이 나와가지고 공격적인 원딜이라고 나도 착각하고 있었는데, 대회하면서 좀 보니까 알겠더라. 구마유시 선수 상당히 안정적인 원딜이에요.
Team double kill.
이게 각이 나올 때만 공격적으로 할 수 있는 거야.
Blue team triple kill.
모든 상황에 대한 대처가 되는 원딜이니까. 이렇게
Red team's turret has been destroyed.
1세트 경기를 구마유시 선수, 그리고 오너 선수, 페이커 선수, 케리아 선수, 제우스 선수가 깔끔하게 승리합니다.
Red team's turret has been destroyed.
그리고 지금 저희는 T1과 DK 1경기 리플레이 파일을 같이 봤습니다. 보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T1은 처음에 bottom 중심으로 게임을 풀어나가려고 했고, DK는 상체 난전 중심으로 게임을 풀어나가려고 했던 그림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T1 입장에서는 몇 가지 사고가 터지긴 했는데 거기에 굴하지 않고 본인들의 게임 플랜대로 게임을 진행했고, 그 부분이 잘 맞아 떨어져가지고 bottom에서 사고가 난 상황이라고 볼 수 없을 정도의 무난한 흐름을 이어나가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큰 교전에선 각자 마킹할 챔피언, 포지션, 시야 장악을 하여서 적팀을 올가매는 플레이를 함으로써 변수 없이 안정적인 승리를 보여주는 압도적인 강팀의 면모를 보여주는 경기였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보였던 케리아 선수의 뛰어난 스킬 샷과 구마유시 선수의 한타 phase의 안정감과 과감함이 되게 돋보이는 경기였다고 보입니다. 이상 T1과 DK 1세트 리뷰였고, 2세트는 안타깝게도 리플레이 파일이 고장나는 바람에 진행되지 않았다는 점. 그리고 저희는 다음 T1 경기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